엔진을 꺼 차에서 내려 손을 들어. 노년의 참전용사는 몸을 떨며 그의 서비스견이 짖지 않도록 애쓰고 있었다. 그러나 SWAT 대원은 어떤 설명도 기다리지 않았다. 테이저건은 번개처럼 그의 몸을 꿰뚫었다. 얼 매튜스는 인도 위에 쓰러졌고 그의 서비스견 브루노는 움직이지 않는 그의 몸 옆에서 낑낑거리며 울고 있었다. 지나가던 사람들은 눈앞에서 벌어진 일에 비명을 질렀다. 6분 후 블록 전체는 완전히 봉쇄되었고 무장 차량에서 완전 군복을 입은 한 대령이 내렸다. 그의 얼굴엔 군의 권위가 짙게 드리워져 있었다. 얼 매튜스, 73세, 그는 아프가니스탄에 두 차례 파병되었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인해 결국 의학적 사유로 전역해야만 했다. 보이지 않는 전쟁의 상처들은 그를 따라 고향까지 돌아왔다. 공황 발작, 불면증, 그리고 사소한 외출조차 전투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과도한 경계심이 그의 독일 셰퍼드견 브루노는 얼의 불안을 감지하고 공황 증세가 올 때 신체적으로 도와주는 서비스견이었다. 브루노는 얼의 심박수와 혈압 변화를 미리 감지해 얼 본인보다 먼저 위기를 인식할 수 있었다. 그날 화요일 아침, 얼은 약국에 심장약을 타러 갔다. 주차 시간을 10분 초과한 것. 그저 평범한 실수였다. 이 평소 같았으면 단순한 주차 위반 딱지로 끝났을 일이었다. 하지만 누군가가 911에 전화를 걸었다. 약국 앞 차량 안에 큰 개를 데리고 있는 수상한 노인이 앉아있다. 최근 치안이 예민해진 상황 속에서 지역 경찰은 SWAT 팀을 출동시켰다. 얼이 약국에서 돌아왔을 때 처방약 봉투를 들고 차로 돌아오자 4명의 무장 경찰이 그의 2010년형 혼다 시빅을 둘러싸고 있었다. 브루노는 즉시 보호 본능을 발휘하며 얼과 무장한 경찰들 사이에 몸을 위치시켰다. 경관님, 저는 참전용사입니다. 얼은 두 손을 들어 보이며 약 봉투를 들고 또렷하게 말했다. 총기 소지 허가증이 있고 무기는 차량 안에 안전하게 보관되어 있습니다. 이 개는 제 의료 지원을 위한 서비스견입니다. 그러나 지휘 중이던 SWAT 팀장 로드리게스 경사는 총을 겨눈 채 명령을 외쳤다. 엔진 꺼. 차에서 내려. 손들어. 얼은 차의 시동은 이미 꺼져 있다고, 방금 약국에서 나왔다고, 브루노는 등록된 서비스견이라고 설명하려 했지만 그의 침착한 해명은 상황을 완화시키기는커녕 오히려 긴장을 고조시켰다. 브루노는 얼의 불안과 무장 남성들의 위협적인 자세를 감지하고 짖기 시작했다. 공격적인 짖음이 아니라 얼이 도움이 필요할 때 사용하는 훈련된 경고 짖음이었다. 개 좀 조용히 시켜. 로드리게스는 브루노의 반응을 공격으로 오해했다. 얼은 무릎을 꿇고 한 손은 계속 보이며 브루노를 달래려 했다. 그는 자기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경관님, 제 불안을 감지했어요. 개한테서 떨어져.
손, 다 보여. 서로 충돌하는 명령 속에서 얼은 곤경에 빠졌다. 브루노를 진정시키려면 손으로 만져야 했지만 그렇게 하면 명령 불이행으로 간주되었다. 군 복무 시절 몸에 밴 훈련은 명령에 복종하라고 말하고 있었지만 그의 의학적 상태와 서비스견의 훈련된 반응은 상황을 걷잡을 수 없이 악화시키고 있었다. 이 결정적인 순간 브루노가 얼 앞에 몸을 딱 세우자 로드리게스는 마침내 방아쇠를 당했다. 테이저건은 얼의 가슴에 정확히 명중했고 5만 볼트의 전류가 73세 노인의 몸을 통과했다. 얼은 즉시 쓰러졌고 그의 머리는 인도에 세게 부딪혔다. 브루노는 낑낑거리며 주인의 얼굴을 핥기 시작했다. 그가 깨어나길 바라며 늘 해왔던 것처럼 말이다. 의료 비상 상황에서 그가 해야 할 일이었다. 나라를 위해 싸운 사람이 이제는 자기 나라에게 버림받는 걸 본 적이 있습니까? 이건 너무 부당합니다. 몇 분도 지나지 않아 얼이 쓰러지는 영상이 휴대폰을 통해 온라인에 퍼지기 시작했다. 그러나 이미 상황을 통제하고 있던 건 경찰 측이었다. 경찰서의 첫 공식 발표는 이랬다. 얼은 정당한 명령에 불응한 비협조적인 인물이며 그의 공격적인 동물은 경찰관의 안전을 위협했다. 퍼진 영상들은 얼이 쓰러지고 브루노가 필사적으로 짖는 장면만 보여주었다. 그가 침착하게 상황을 설명하려 했던 순간들, 자신이 참전용사이며 서비스견과 함께 있다고 분명히 밝혔던 말들은 어디에도 담기지 않았다. 브루노는 곧바로 동물보호소에 압수되었고 구급차에 실린 얼이 힘겹게 항의했지만 아무 소용없었다. 그의 서비스견 등록증과 의료보조 인증서는 확인되지 않은 서류로 치부되었고 조사 후 판단하겠다는 말만 돌아왔다. 병원에 도착한 얼은 뇌진탕, 갈비뼈 2개 골절, 그리고 테이저 충격으로 인한 심장 불규칙 증세까지 진단을 받았다. 어떤 경찰 관계자도 그의 상태를 확인하러 오지 않았다. 사과도 없었다. 사건 보고서에는 그가 일시 구금되었다가 석방된 것으로만 기재되어 있었고 참전용사라는 언급은 단 한 줄도 없었다. 얼은 병실 침대에 누워 혼란스럽고 외로운 상태로 간호사들에게 반복해서 물었다. 브루노는요? 내 개는 어디 있죠? 병원 직원 대부분은 동정심을 보였지만 도울 수 있는 사람은 없었다. 하지만 한 간호사만은 달랐다. 마리아 산토스. 그녀는 민간 간호사가 되기 전 전투 의무병으로 복무했었다. 그녀는 환자 명단에서 얼 매튜스라는 이름을 본 순간 무언가 기억이 떠올랐다. 잘랄라바드에서 부대원들을 보호하기 위해 수류탄 위에 몸을 던졌다는 어느 병장의 이야기에 그건 바로 이 남자였다. 휴식 시간. 마리아는 참전 동료들에게 전화를 돌렸다. 몇 시간도 안 되어 사실이 확인되었다. 얼 매튜스는 IED 폭발로부터 6명의 병사를 구한 인물. 그 폭발로 인해 등과 다리에 파편을 맞고 그 고통은 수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었다. 그는 명예훈장 수여 대상자로 추천되었지만 공식 행사와 언론 노출을 거절하고 숨진 전우들을 조용히 추모하는 길을 택한 진짜 전쟁 영웅이었다. 이 사실을 확인한 마리아는 즉시 지역 재향군인회에 연락했다. 비상 연락망이 곧 가동되었고 이야기는 순식간에 참전용사 커뮤니티, 소셜미디어, 군인가족 네트워크를 통해 퍼졌다. 2시간도 안 되어 이 사건은 지역 내 주방위군 부대에 전달되었고 그중엔 아프가니스탄에서 얼과 함께 복무했던 장교들도 있었다. 군 커뮤니티 내에서 비협조적 대상자에게 테이저를 사용했다는 기존 경찰의 설명과 훈장을 거부한 참전 영웅 사이에 엄청난 간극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한편 얼의 상태는 점점 악화되고 있었다. 이미 PTSD를 앓고 있는 그의 정신은 신체적 충격과 서비스견과의 강제 분리로 인해 위급한 상황에 빠지고 있었다. 브루노는 그저 반려동물이 아니었다. 그는 얼의 생명과 직결된 브루노는 얼의 건강관리의 핵심이었다. 그는 얼의 특정 의료 상태를 감지하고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훈련되어 있었다. 병원의 사회복지사는 브루노의 조속한 반환을 위해 노력했지만 동물보호소 측은 사고 이후 개의 훈련 상태와 성격을 평가해야 한다며 절차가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그 관료적인 과정은 수주가 걸릴 수도 있었고 그동안 얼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은 계속해서 악화될 수밖에 없었다. 마리아가 주방위군 지인에게 마지막 전화를 걸고 불과 6분 뒤 병원 주변에 무거운 차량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창문 밖으로 보이던 것은 군용 험비와 병력 수송 차량들이었고 그들은 단지 병원뿐 아니라 사건이 벌어졌던 그 거리 전체를 포위하고 있었다. 선두 차량에서 완전 정복을 갖춘 한 대령이 내렸다. 그의 표정은 확고한 목적과 결심으로 굳어져 있었다. 마리아는 그의 계급장을 알아보았다. 이 사람이라면 관료적 절차 따위는 단숨에 넘고 답을 요구할 수 있는 위치였다. 얼 매튜스는 곧 알게 될 것이다. 전장에서 맺어진 전우애는 시간도, 계급도, 민간의 권한도 초월할 수 있다는 것을 이 진실이 잘못된 옷을 입었다는 이유로 묻히는 걸 본 적 있습니까? 내가 틀렸습니다. 제임스 게릿 대령은 주방위군 본부에서 조용한 아침을 보내고 있었다. 그때 세계주의 참전용사 네트워크에서 긴급 메시지가 쏟아지기 시작했다. 얼 매튜스라는 이름은 마치 주먹으로 맞은 듯한 충격으로 다가왔다. 그 이름을 직접 들은 건 15년 만이었지만 그의 기억 속에서 얼은 단 하루도 떠나지 않았던 인물이었다. 아프가니스탄에서부터 지금까지 잘랄라바드에서 자신의 생명을 구해준 바로 그 병장이라는 걸 확인한 지 6분 만에 게릿은 즉각 전 차량을 동원했다.
이건 공식적인 주방위군 작전이 아니었다. 이건 개인적인 일이었다. 그리고 그의 부하들 모두는 그 차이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다. 험비 4대, 병력 수송 차량 2대가 병원과 사건 현장을 완전히 포위했다. 현장에 배치된 경찰들은 군 차량과 병력이 목적을 가지고 전개되는 걸 보자마자 즉시 본부에 지원 요청과 상황 설명을 요청했다. 게릿 대령은 선두 차량에서 내리며 군 복장을 완전히 갖추고 있었고 그의 훈장과 계급장은 군의 계층을 아는 자라면 누구나 알아볼 수 있는 수준이었다. 그는 혼란스러워하는 경찰과 병원 관계자들을 지나 오직 얼에게 향했다. 병원 입구에서 마리아 산토스가 대령을 맞이했다. 그녀는 빠르게 얼의 상태와 서비스 견과의 강제 분리에 대해 보고했다. 게릿의 턱은 분노와 절제로 굳어졌다. 한 명의 전쟁 영웅이 자신이 봉사했던 바로 그 공동체로부터 어떻게 이런 대우를 받았는지 듣는 순간이었다. 얼은 깨어 있었지만 혼란스러웠다. 그리고 게릿이 병실에 들어서자 그의 눈은 천천히 초점을 맞추기 시작했다. 그가 입고 있는 군복, 그 익숙한 얼굴, 그 순간 기억이 돌아왔다. 게릿 중위, 얼의 목소리는 약했지만 확실했다. 이젠 대령입니다. 병장님. 당신 덕분에요. 게릿은 정확한 자세로 거수경례를 했다. 당신은 등에 파편을 맞은 채 나를 적진 속에서 3마일이나 들쳐 업고 나왔습니다. 나는 당신이 단 한 명도 두고 가지 않겠다는 그 마음 덕분에 살아있습니다. 덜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고통 때문이 아니었다. 오랜 시간 의심했던 자신의 가치를 누군가가 진심으로 인정해준 그 순간 때문이었다. 수년 동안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내가 했던 봉사가 정말 의미 있었을까? 누군가 아직 기억이나 하고 있을까? 게릿은 말을 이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명령의 힘이 있었지만 그 안엔 진심 어린 감정이 담겨 있었다. 당신이 어떤 대우를 받았는지 듣고 나는 한 번도 제대로 감사 인사를 전하지 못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오늘 그걸 끝내러 왔습니다. 그는 군복 안주머니에서 작은 벨벳 상자를 꺼냈다. 그 안에는 브론즈 스타 V 훈장이 담겨 있었다. 얼이 수여 대상자였지만 당시 긴급 의무 후송과 PTSD 치료로 인해 받지 못했던 바로 그 훈장이었다. 이건 당신을 위해 기다려온 훈장입니다. 이 훈장은 포트 브래그에서 15년 동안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게릿은 그렇게 말하며 얼의 병원 가운 위에 메달을 직접 달아주었다. 그날 당신은 6명의 병사를 구했습니다. 그 중에는 저도 있었습니다. 우리는 절대 잊지 않았어요. 단지 당신을 어떻게 찾아야 할지 몰랐을 뿐입니다. 밖에는 이미 뉴스 카메라들이 도착해 있었다. 민간 병원을 둘러싼 군용 차량들의 이례적인 모습에 이끌려 기자들, 경찰 관계자들, 그리고 수많은 시민들이 모여들었다. 게릿 대령은 병원 문을 나서며 모인 사람들을 향해 선언했다. 어제 테이저에 쓰러진 남성은 서전트 얼매튜스입니다.
브론즈 스타 훈장 수훈자, 퍼플하트 참전용사이며 제가 함께 복무한 군인 중 가장 훌륭한 분 중 한 명입니다. 그는 자신의 부대를 구하기 위해 폭발물 위에 몸을 던졌고 적의 사격 속에서 부상자들을 들쳐 업고 안전한 곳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는 진정한 영웅입니다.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온 후에도 조용히 어떤 인정도 없이 공동체를 위해 살아왔습니다. 게릿의 시선은 경찰들 틈에 서 있던 로드리게스 경사를 향했다. 복무 중인 군인과 그의 작업견을 위협으로 간주하는 자는 군 예절뿐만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기본 존중부터 다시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다음 순간 그의 발표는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을 충격에 빠뜨렸다. 지금 이 순간부터 브루노는 즉시 서전트 매튜스에게 반환됩니다. 이 절차를 방해하는 모든 관료주의는 재향군인의 의료방해 행위로 간주되며 저는 직접 그에 대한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한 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 브루노는 다시 얼의 병실로 돌아왔다. 서비스견은 즉시 그의 곁에 자리를 잡았고 의료보조 임무와 보호자 역할을 다시 수행하기 시작했다. 그 감동적인 재회 장면은 뉴스 카메라에 그대로 담겼고 전국을 울린 이야기의 중심이 되었다. 브루노가 돌아온 이후 얼의 회복 속도는 눈에 띄게 빨라졌다. 그의 심박수는 안정되고 불안은 줄어들었으며 어떤 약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정서적 지지가 그의 곁에 돌아온 것이었다. 병실에는 재향군인들, 현역 군인들, 주방위군 인원들로 가득 찼다. 그제서야 얼은 비로소 깨달았다. 그의 봉사는 잊힌 것이 아니라 단지 올바르게 기억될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조용히 되돌아온 정의를 본 적 있습니까? 나는 평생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얼과 브루노의 재회 장면은 불과 몇 시간 만에 전국 뉴스에 보도되었고 이 사건은 참전용사 대우, 경찰 훈련, 의료체계 내 서비스견의 역할에 대한 전국적인 대화를 이끌어냈다. 게릿 대령이 오래된 브론즈 스타 훈장을 직접 얼에게 수여하는 장면은 정치적 성향과 사회적 입장을 초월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시장실은 SWAT 팀의 행동에 대한 즉각적인 조사를 지시했고 경찰청장은 참전용사 인식교육과 서비스견 권리에 대한 필수 교육을 발표했다. 로드리게스 경사는 정식 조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행정대기 처분을 받았다. 동물보호소는 브루노를 압수한 것에 대해 공식 사과를 발표했고 정식 인증서를 무시한 잘못을 인정했다. 그들은 새로운 프로토콜을 도입해 앞으로는 재향군인과 서비스견을 분리하기 전 상급자의 승인 없이는 행동할 수 없도록 조치했다. 얼의 이야기는 백악관까지 도달했고 대통령은 우리 국가는 참전용사에 대한 치료와 존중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성명을 발표했다. 그가 PTSD 치료를 받고 있던 재향군인 병원에서는 서비스견과 함께하는 참전용사들이 올바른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새로운 프로그램이 도입되었다. 지역 참전용사 단체들은 얼을 중심으로 뭉쳤지만 그는 여전히 겸손했다. 기자들이 그의 바람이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 얼은 이렇게 대답했다. 사과도 보상도 원하지 않습니다. 그저 이 일이 있었던 그 자리에 작은 추모 표지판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이웃들 속에도 참전용사들이 살고 있다는 걸, 그리고 그들이 외국에서 받은 존중을 이곳에서도 받을 자격이 있다는 걸 사람들이 기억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시의회는 얼의 요청을 만장일치로 승인했다. 그리고 그가 테이저에 쓰러졌던 바로 그 자리에 청동 명판이 설치되었다. 이곳에 한 영웅이 쓰러졌다. 그는 조국을 위해 일어섰던 사람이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 복무는 군복을 벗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다. 게릿 대령은 주방위군 부대와 지역 참전용사들을 연결하는 새로운 베테랑 지원 프로그램을 만들었다.